여러분의 경험과 의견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어떤 여자는 바로 욕실로 향하지만 어떤 여자는 이상하게도 남자의 품에 그대로 머무릅니다. 이 순간 남자들은 궁금해지죠? 왜 바로 씻지 않는 걸까? 혹시 무슨 뜻이 있는 건 아닐까? 안녕하세요. 중장년 이성관계 상담을 이십 년 넘게 해온 박은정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많은 남성들이 알 듯 모를 듯 헷갈려하는 주제, 아줌마가 관계 후 바로 씻지 않는 이유 여섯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마이너스 여자가 욕실보다 품을 먼저 찾는 진짜 이유, 마이너스 씻지 않는 행동에 숨어있는 심리, 마이너스 그리고 그것이 주는 관계의 의미를 알게 되실 겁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사 하나만 남겨주시면 그 짧은 한 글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 여운을 더 느끼고 싶어서 씻기보다 품에 머무는 이유. 관계가 끝난 직후 어떤 여자는 바로 욕실로 달려가지만 어떤 여자는 그대로 남자의 품에 더 오래 머뭅니다. 특히 중년 여성들은 씻어야 한다는 생각보다 지금 이 감정을 더 오래 느끼고 싶다는 욕구가 앞서죠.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 강 여사는 한 번은 이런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짧은 만남 후 금세 정리를 하던 남자와는 달리 한 남자는 관계가 끝난 후 그녀를 꽉 안은 채 한참 동안 말없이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 순간 강 여사는 욕실로 가고 싶다는 생각조차 들지 않았다고 고백합니다. 씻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품 안에서 느껴지는 여운이 너무 진했어요. 그 시간이 오히려 관계보다 더 특별하게 느껴졌죠. 여자가 씻지 않고 머무르는 건 단순히 게으름이나 무심함이 아닙니다. 그건 감정의 파도를 조금 더 오래 붙잡고 싶다는 표시입니다. 관계가 끝나면 현실로 돌아가야 하지만 그 몇 분 몇십 분의 여운만큼은 꿈결처럼 이어가고 싶은 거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육체적 행위보다 감정적 여운을 중시하게 됩니다. 씻지 않고 남자의 체온과 땀냄새, 숨결을 그대로 품고 있는 시간. 그건 씻어내고 싶은 게 아니라 오히려 간직하고 싶은 순간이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나요? 관계가 끝난 후 상대가 욕실로 곧장 가버리면 마치 모든 게 끝난 듯 허무한 기분이 드는 순간을요. 여자가 씻지 않는 이유. 그건 바로 사랑의 여운을 더 오래 느끼고 싶어서입니다. 그 여운이 있기에 그녀는 다시 그 남자를 찾게 됩니다. 이. 씻는 순간 분위기가 깨질까봐 감정적 연결의 끈을 놓지 않으려는 심리. 관계 직후 욕실 불을 켜는 순간 분위기는 단번에 현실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많은 여자는 씻고 싶어도 굳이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 남습니다. 왜냐하면 씻는 순간 방금까지 이어지던 감정적 연결이 뚝 끊겨버릴까 두렵기 때문이죠.
부산에 사는 사십구 세 최 여사는 한 남성과의 관계가 끝난 후 상대가 바로 욕실로 들어가는 모습을 보고 가슴이 싸늘해졌다고 말합니다. 몸은 가까웠는데 마음은 멀어진 것 같았어요. 씻으러 간 게 아니라 나와 거리를 두려는 것처럼 느껴졌거든요. 그녀가 말하는 핵심은 바로 분위기입니다. 관계는 육체만의 결합이 아니라 감정의 몰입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몰입이 끝난 직후 욕실로 향하는 발걸음은 여자에게는 감정의 중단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반대로 씻지 않고 곁에 누워있는 남자는 마치 감정을 이어가고 싶다는 메시지를 주는 것과 같습니다. 작은 대화, 머리칼을 만져주는 손길, 그리고 이어지는 침묵 속의 호흡까지. 이런 모든 순간이 여자에게는 관계보다 더 큰 안정감을 주죠. 중장년 여성일수록 관계의 지속성에 민감합니다. 한 번의 불꽃이 아니라 여운으로 이어지는 감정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씻는 순간 분위기가 깨질까봐 차라리 그대로 남아 감정을 붙잡는 선택을 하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느껴보셨나요? 그녀가 욕실로 곧장 가지 않고 그 자리에 조용히 누워있을 때 그건 게으름이 아니라 아직 이 순간을 놓고 싶지 않다는 사인일 수 있다는 걸요. 씻지 않는 여자. 그녀는 지금 감정의 끈을 더 오래 붙잡고 있는 겁니다. 삼. 남자의 체취를 간직하고 싶어서 본능적인 애착 반응. 여자가 관계 후 바로 씻지 않는 가장 본능적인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남자의 체취를 간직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고 손에 잡히지도 않는 향기가 여자의 뇌와 감정을 사로잡는 강력한 연결고리가 되죠. 경기도에 사는 오십일 세 박 여사는 한때 만났던 남자의 땀 냄새와 향수를 아직도 기억한다고 고백했습니다. 그 사람 품에 안겨 있으면 굳이 씻고 싶지 않았어요. 그 체취가 오래 남아있기를 바랐거든요. 그녀는 말합니다. 남자의 체취는 단순한 냄새가 아니라 그와 함께했던 감각, 감정, 긴장, 설렘까지 모두 담아내는 흔적이 됩니다. 심리학에서도 체취는 무의식 속 애착을 강화하는 중요한 요소라고 설명합니다. 특히 중장년 여성은 이성관계에서 육체적 만족보다 심리적 안정을 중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안정은 남자의 품에서 맡아지는 고유한 향기에서 비롯됩니다. 씻어버리면 그 향기도 사라집니다. 그래서 여자는 본능적으로 씻지 않고 그대로 눕습니다. 그 체취가 조금이라도 더 오래 남기를 바라면서요. 혹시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나요? 어떤 사람은 향수를 쓰지 않아도 그 특유의 땀 냄새와 체온의 향기가 이상하게 마음을 흔드는 경우가 있죠. 그 향기를 간직하는 순간 여자는 본능적으로 더 깊이 끌리게 됩니다. 여자가 씻지 않는 이유? 그건 단순히 귀찮아서가 아니라 남자의 체취 속에서 사랑과 애착을 확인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사. 바로 씻으면 형식적으로 보일까봐 관계의 진심을 지키려는 마음. 관계 직후 곧장 욕실로 향하는 모습은 자칫 할 일 끝났으니 정리하자는 차가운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여성들은 씻고 싶어도 그 자리에 남습니다. 바로 씻어버리면 마치 관계가 의무적이고 형식적이었다는 느낌을 상대에게 줄까봐 두려운 거죠. 부산에 사는 오십사 세 윤 여사는 과거 연인과의 관계를 떠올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끝나자마자 샤워하러 가던 사람은 그 순간부터 멀어진 느낌이었어요. 반대로 곁에 남아있던 사람은 이 관계가 진심이구나 하고 느껴졌죠. 여자에게 씻지 않는 시간은 그저 위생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건 감정의 증명이고 진심을 이어가는 연결입니다. 씻는 순간 방금까지 뜨거웠던 감정이 마치 정리되는 듯한 공허함으로 바뀌기 때문이죠. 특히 중장년 여성은 진심에 민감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형적인 조건보다 상대의 태도, 말투, 작은 행동에서 진정성을 찾게 됩니다. 관계 후 곁에 머무는 행동 하나가 이건 단순한 육체적 행위가 아니라 너와의 진짜 교감이야 라는 메시지로 다가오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관계 후 바로 등을 돌리거나 욕실로 가는 상대의 모습에 마치 끝났다는 신호를 받은 것처럼 허무함을 느낀 적이요? 여자가 씻지 않고 곁에 머무르는 건 바로 그 허무함을 피하고 싶어서입니다. 그 순간만큼은 진심이 계속 이어지고 있음을 확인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여자는 씻지 않습니다. 관계가 형식적이지 않다는 걸 마음으로 행동으로 증명하기 위해서요. 오. 몸보다 마음이 먼저 충만하기 때문에 심리적 만족이 우선되는 순간. 관계 후 여자가 곧바로 욕실로 가지 않는 이유 중 하나는 이미 몸보다 마음이 먼저 충만해 있기 때문입니다. 즉, 육체적인 피로보다 감정적 만족이 훨씬 크기에 굳이 서둘러 씻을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거죠. 서울에 사는 오십 세 김 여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좋은 관계를 하고 나면 씻어야 한다는 생각보다 그 사람 옆에 있고 싶다는 마음이 더 커져요. 내 몸은 이미 편안하고 내 마음은 따뜻하게 채워져 있으니까요. 중장년 여성에게 성관계는 단순히 욕망을 푸는 행위가 아닙니다. 마음을 확인하고 감정을 교환하는 소중한 의식 같은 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계 후에도 그 감정의 잔향을 붙잡고 싶은 욕구가 강합니다. 씻는다는 건 곧 현실로 돌아온다는 의미입니다. 조명을 켜고 물을 틀고 몸을 다시 단정히 정리하는 과정에서 금세 일상으로 끌려 나오는 느낌이 드는 거죠. 하지만 마음이 충분히 충만할 때는 그 순간이 깨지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여자는 욕실보다 남자의 품이나 같은 침대 위에 더 오래 머물게 됩니다. 여기엔 심리적 만족의 법칙이 숨어 있습니다.
사람은 어떤 욕구가 충족되면 다른 욕구는 한동안 뒤로 밀립니다. 즉, 정서적인 만족이 강하게 채워진 순간 신체적인 불편함은 크게 신경 쓰이지 않는 것이죠. 혹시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나요? 좋은 시간을 보낸 후 몸은 피곤한데도 마음이 가득 차서 모든 게 다 괜찮게 느껴지는 순간을요? 여자가 씻지 않는 건 바로 그 충만함 때문입니다. 이미 마음이 만족으로 가득 차 있으니 몸은 그저 그 상태로 있어도 괜찮은 겁니다. 육. 굳이 씻지 않아도 된다고 느끼는 익숙함, 오랜 친밀감의 증거. 관계 후 곧바로 씻지 않는 건 어쩌면 익숙함의 또 다른 표현일 수 있습니다. 오랜 친밀감 속에서 굳이 단정히 정리하지 않아도 편안함을 느끼는 순간이 찾아오는 거죠. 대전에 사는 오십칠 세 박 여사는 오래 만난 연인과의 관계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처음엔 서로 예민해서 관계가 끝나면 곧장 씻곤 했어요. 근데 시간이 흐르면서는 그럴 필요가 없어졌죠. 서로의 체온과 냄새까지 익숙해졌으니까요. 중장년 여성에게 있어 익숙함은 곧 안전함입니다. 상대 앞에서 긴장하지 않아도 되고 작은 흠결조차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상태. 그 익숙함 속에서 여자는 굳이 욕실로 향하지 않고 그 자리에 머무르는 걸 선택합니다. 관계 후 씻는 행동이 상대에게 형식적으로 보일까 봐 피하는 경우도 있지만 오랜 시간 함께한 관계에서는 그마저도 불필요해집니다. 이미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편안함을 즐길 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익숙함은 때로는 강력한 애착의 증거이기도 합니다. 씻지 않아도 불편하지 않은 사이, 서로의 체취와 땀까지도 사랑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는 사이. 그건 단순한 연애의 설렘을 넘어서 깊은 관계의 신뢰를 보여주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굳이 씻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이 들 만큼 상대와의 관계가 편안해진 순간 말이죠. 여자가 씻지 않는 이유. 그건 바로 오랜 친밀감이 주는 가장 자연스러운 증거이자 편안한 사랑의 또 다른 얼굴입니다. 여자가 관계 후 바로 씻지 않는 이유는 단순한 게으름이나 무심함이 아닙니다. 그 속엔 여운을 더 느끼고 싶고 감정의 연결을 이어가고 싶고 남자의 체취를 간직하고 싶은 여자의 본능적이고도 정서적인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 여성일수록 씻지 않는 선택은 바로 그 감정의 무게를 보여주는 하나의 사인인 거죠. 오늘 이야기를 통해 여자들의 속마음을 조금은 이해하게 되셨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존중하는 태도가 더 깊은 관계로 이어진다는 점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사 하나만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